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해피칠배 평창 군정방송입니다. 더운 봄 날씨가 이어지면서 식중독 증상을 호소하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특히 기온이 올라가는 유월이면 더욱이 식중독 환자가 많아진다고 하는데요. 평소에 손을 자주 씻고 음식물들을 상온에 보관하지 않는 등 각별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해피칠배 평창 군정방송 시작합니다. 지난주 평창에서는 제칠 회 평창군 어르신 한마음 체육대회가 개최됐습니다. 지역 어르신들이 한자리에 모여 친목을 다지고 체력 단련의 시간을 가졌는데요. 젊은이들 못지않은 열정과 에너지로 가득한 현장의 모습, 강소라 리포터가 담아왔습니다.
지난 이십사일 평창 종합운동장에서는 평창군 어르신 한마당 체육대회가 열렸습니다. 올해로 칠 회째를 맞이하는 이번 대회는 매년 지역 어르신들이 손꼽아 기다리는 행사인데요. 아침부터 내리는 비 때문에 기상 여건이 좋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천여 명에 달하는 어르신들이 참석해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금년이 이제 칠 회째 어르신 한마당 체육대회인데, 이거를 함으로써 이제 이웃 간에 만나서 소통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거기에 대해서 이제 좀 뭔가 희열을 느껴서 이제 좀 건강도 좋아지고, 그렇게 해서 화합이 되고 이제 그런 차원에서 이제 이 대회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체육대회는 어르신들의 건강한 여가 생활을 도모하고 화합의 장을 이끄는 계기가 됐습니다. 각 읍면 대표 선수들은 모든 경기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며 활기찬 분위기를 만들어갔고요. 이를 응원하는 주민들의 열기도 무척 뜨거웠습니다. 제칠 회 평창군 어르신 한마당 체육대회에는 총 다섯 개의 종목이 마련됐습니다. 한궁과 굴렁쇠 굴리기, 오백 미터 계주 등이 인기를 끌었는데요. 참가자들은 매 경기 최선을 다하며 선의의 경쟁을 펼쳤습니다. 이 과정에서도 어르신들은 서로를 격려하고 단합하는 마음을 잊지 않았습니다.
제가 나이가 지금 팔십일인데요. 이런 그 경기에 참여할 수 있는 것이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한궁에 참여했는데요. 한 중간쯤 되는 것 같아요.
행사장 한켠에는 평창군 보건의료원의 건강체험관이 자리를 잡았습니다. 행복한 노후 생활을 위해서는 건강관리가 필수인데요. 기본적인 검진부터 여름철 주의해야 할 질병들까지 어르신들에게 꼭 필요한 정보를 전달했습니다.
어르신들이 모두 참여하는 행사인 만큼 지역사회의 후원과 관심도 끊이지 않았습니다. 각 사회단체와 기업에서 음식과 음료 준비에 필요한 비용을 후원했고 평창읍 여성의용소방대에서는 자원봉사활동을 하며 어르신들을 도왔습니다. 우리 지역을 지키는 어르신들의 건강과 행복을 바라는 군민들의 마음이 고스란히 느껴지는 순간이었습니다.
평창에서 이제 빅 이벤트가 이천십팔 년도 동계올림픽인데 오늘이 딱 육백이십구 일이 남은 디데이입니다. 약 일 년 십 개월 정도 이렇게 남아있는데 그동안 무조건 건강하게 사셔야지 이 동계올림픽을 볼 수 있다, 이런 생각에서 여러분들 늘 건강하시길 바라면서 늘 그 긍정적으로 생활해 주시길 바랍니다.
평창군은 앞으로도 지역 어르신들이 건강한 생활, 활기찬 노후의 기틀을 마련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전했습니다. 제칠회 평창군 어르신 한마당 체육대회. 지금 이곳은 어르신들의 건강한 에너지가 가득한데요. 백 세 시대를 맞아 몸도 마음도 건강하게 지키려는 우리 어르신들의 열정을 응원합니다. 해피칠백 강소라입니다.
평창군이 민원실을 찾는 민원인의 편의와 휴식 공간 제공을 위해 민원실 환경을 개선했습니다. 평창군은 민원인이 쉽게 민원 창구를 찾을 수 있도록 창구 이름을 크고 잘 보이게 설치했고, 민원인이 서류 준비할 수 있는 컴퓨터 복사기 등 사무용품 비치와 혈압, 키, 몸무게, 비만도 등 건강을 체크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었습니다. 또한 기다리는 동안 여유와 휴식을 즐길 수 있는 북카페와 차와 커피를 마시며 담소할 수 있는 공간의 친환경 휴게실, 어린아이와 유아를 동반한 민원인을 위한 유아 수유실도 운영해 편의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특히 초고령 사회로 진입한 지역의 노인 방문객과 장애인을 위한 전동 휠체어 충전기를 비치했습니다. 아울러서 민원실 내외에 화사한 화분을 비치하고 계절꽃을 식재해 민원인을 맞고 있습니다. 평창군이 나라를 위해 희생 공헌한 분들의 숭고한 애국정신을 기리기 위해 현충시설 정비사업을 추진합니다. 평창군은 정비사업에 총 오천여만 원을 투입해 현충탑 양면에 명각된 칠백구십팔 위의 명단을 명각비에 이전하는 작업과 육이오 및 월남 참전 유공자 기념탑에 백오십일 명의 명단을 추가 명각하고 현충시설 주변 노후된 보도블럭 등을 교체할 계획입니다. 또 국가와 민족을 위해 헌신한 호국 영령들의 넋을 기리는 데 소홀함이 없도록 지속적으로 현충시설을 유지 보수할 계획입니다. 한편 평창군은 유월 호국 보훈의 달을 맞아 호국 영령의 숭고한 애국정신을 기리기 위해 유월 육일 제육십일 회 현충일 추념식을 갖습니다.
평창군이 보건복지부 주관 제팔 회 지방자치단체 보건사업 통합성과대회에서 노쇠 예방관리사업으로 추진 전략부문 강원도 시군 중 유일하게 우수기관에 선정돼 기관표창을 수상했습니다. 보건사업 통합성과대회는 전국 지자체를 대상으로 보건사업을 평가해 우수기관을 표창하고 국민 건강 증진과 건강에 대한 관심 제고를 위해 실시되고 있는데요. 군은 이번 대회에서 빅데이터 기반 구축 평창 노쇠예방관리사업 노인건강 프로젝트 노인의 나라는 있다를 적극 추진해 지자체 우수사례 발표를 실시했으며 이천십오 년 지역사회 통합건강증진사업 우수사례집으로도 발간돼 전국 지자체가 활용할 수 있게 됐습니다. 지난 이천십사 년부터 중점적으로 추진해온 노쇠예방관리사업은 평창군 보건의료원의 공중보건의와 보건진료소, 노인전담 보건사업팀이 협력해 지역사회의 육십오 세 이상 노인들을 대상으로 종합건강평가를 실시해서 분석된 빅데이터를 기반으로 맞춤형 건강관리를 지역과 주민 수요에 적합하게 기획 추진하는 사업입니다. 특히 신체 기능과 허약 상태 개선을 주요 목표로 다면화된 노쇠예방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는 이 사업은 대상자들의 신체 기능과 허약 상태가 매우 긍정적으로 개선돼 노인들의 건강 수준 및 공공보건 의료 서비스의 효율 향상에 크게 기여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평창군이 여름철 집중호우와 태풍으로부터 산사태 피해를 예방하기 위해 오는 시월 십오일까지 오 개월간 산사태 예방 대응 상황실을 운영합니다. 이에 따라 평창군은 이 기간 동안 관심, 주의, 경계, 심각 상황 단계별로 비상근무를 실시하는 등 산사태로부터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보호하기 위한 총력체제에 들어갑니다. 또 군은 산사태 발생 대응 매뉴얼을 수립하고 산사태 예방을 위해 쉰일곱 개소의 산사태 취약 지역에 대해 수시로 점검할 예정입니다. 이에 앞서 평창군은 최근 이천십육 년 제사 차 평창군 산사태 취약지역 지정 해제 심의회를 통해 올해 열한 곳의 산사태 취약지역을 신규 지정했고 사방사업이 완료된 열세 곳은 지정을 해제하는 등 지속적인 산사태 예방 활동을 벌이고 있습니다. 소설 메밀꽃 필 무렵의 작가 가산 이효석 선생의 제칠십사 주기 추모식이 지난 이십오일 봉평면 가산공원에서 열렸습니다. 사단법인 이효석 문학선양회가 주관한 이번 추모식은 아름다운 문학의 정신을 남긴 가산 이효석 선생의 혼을 기리고 그의 문학 정신을 드높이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이날 추모식에는 유인환 평창군 의장과 곽영승 이효석 문학선양회 이사장 등 기관사회단체장과 지역 주민, 학생 등 이백여 명이 참석했는데요. 곽영승 이사장은 이번 추모식을 통해 가산 이효석 선생이 남긴 고향에 대한 애정과 서정의 문학을 다시 한번 기억하는 소중한 시간이 됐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평창군에서는 복지 사각지대에 놓인 어려운 이웃들을 위해 이동 밥차를 운영합니다. 평창군 사회복지협의회와 대한노인회 평창군지회가 손을 잡고 시범 운영에 들어갔는데요. 끼니 해결조차 쉽지 않은 어르신들과 장애인들에게 꼭 필요한 사업입니다. 자세한 내용을 강소라 리포터가 전해드립니다.
평창군에 달리는 식당 이동밥차가 생겼습니다. 평창군 사회복지협의회와 대한노인회 평창군지회는 복지 사각지대를 해소하기 위해 매주 이동밥차를 운영하기로 했는데요. 오월 초 엠오유를 체결하고 시범 운영에 들어갔습니다.
이공일팔 평창 동계올림픽이 예정되어 있어서 저희 평창군에서 이렇게 차량을 지원받게 됐습니다. 그래서 그 차량을 이제 지원을 받았는데 저희가 수행할 수 있는 기간이 이렇게 저희 사회복지협의회가 있어서 저희가 어려운 이웃들을 위해서 이렇게 밥차를 운영하게 되었습니다.
이번 사업에 운영될 이동밥차는 무료 급식이 필요한 노인과 장애인을 위한 공동모금회 공모사업에 선정돼 지원받은 차량인데요. 일 회에 총 삼백여 명의 급식이 가능합니다. 그동안 무료 급식이 제한된 장소에서만 진행됐다면 이동밥차는 도움이 필요한 곳까지 직접 갈 수 있다는 큰 장점이 있는데요. 덕분에 소외된 이웃들에게 큰 힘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예전에는 제한된 곳에서만 이제 밥을 해서 드리니까 어르신들이 찾아오기도 불편하고 그래서 이제 그런 거 있었는데 밥차로 이동을 하면서 하다 보니까 어쨌든 저희도 이런 장소 제약을 받기는 하는데 어르신들을 모셔와서 드리기도 하고 그래서 한 곳을 정해놓고 하는 것보다는 예, 저희가 다니면서 드리는 게 훨씬 좋은 것 같아요.
평창군 사회복지협의회는 대한노인회 진부면 분회를 시작으로 한 달간 이동밥차 시범 운영에 나섰습니다. 지난 이십오일에는 봉평면에 찾아가 오십여 명이 넘는 어르신들께 맛있는 점심 식사를 대접했는데요. 세 번의 시범 운영을 거쳐 문제점을 보완하고 오는 유월부터 본격적인 운영에 들어갈 계획입니다.
저희가 지금 짜장면을 준비해서 어르신들한테 제공을 해드렸는데요. 어르신들이 되게 좋아하십니다. 또 차량이 또 이제 어르신들이 이렇게 평소에 보시던 차량이 아니니까 좀 신기해하시고, 예, 되게 좋아하셨습니다.
너무 고마운 일이고 앞으로도 이런 거 종종 좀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 이동밥차는 여덟 개 읍면을 순회하며 매주 일 회 운영됩니다. 평창군 사회복지협의회는 어르신들을 위해 밥차 메뉴를 건강식으로 준비하고 있는데요. 한여름에는 원기회복을 위한 삼계탕을, 또 입맛을 돋우는 다양한 별미를 대접할 계획입니다. 한편 이동밥차 운영에는 자원봉사자들의 참여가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이웃을 생각하는 봉사자들의 마음 덕분에 현장 분위기는 더욱 따뜻한데요. 소외된 이웃을 향한 우리 모두의 관심이 필요함을 느꼈습니다.
처음에는 안 하던 일이고 되게 어려워서 어떻게 해야 될지 몰랐었거든요. 근데 드시고 나가시면서 어르신들이 잘 먹었다고, 너무 맛있게 잘 먹었다고 인사하시는 거 보고 아, 이게 조금 보람은 있는 일이구나, 예, 그렇게 느꼈거든요. 그래서 그 다음부터는 겁도 나기는 했지만 그래도 드시는 어르신들 보면서 예, 보람도 느끼고 괜찮았습니다.
평창군 사회복지협의회는 이동밥차 운영을 통해 소외된 이웃들에게 따뜻한 식사를 대접하고 향후 이공일팔 평창 동계올림픽 대회는 자원봉사자들에게 식사를 제공하겠다는 포부를 밝혔습니다. 평창군 곳곳을 달리는 사랑 이음밥차, 그 안에는 맛있는 음식과 이웃을 향한 사랑이 담겨 있습니다. 그 이름답게 앞으로 이동밥차가 우리 이웃 간의 사랑을 이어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해피칠백 강소라입니다.
평창군 대화면 전통시장 상인회가 대화 중앙로를 중심으로 난립해 있는 쉰일곱 개 노점상을 전통시장 내 재배치해 골목형 시장이 조성됐습니다. 지난 삼월부터 계도기간을 거쳐 완료된 전통시장 재배치는 주민과 상인들로부터 전통시장다운 변화로 큰 호응을 얻고 있으며 앞으로 장날 장터 주변 장기 주차를 지양하는 등 주차 환경 개선을 통해 방문객의 접근성과 편의성을 추진할 예정입니다. 평창군 농업기술센터가 목이버섯 시험재배 성공에 이어 올해 처음으로 기능성 잎새버섯 시험재배를 추진합니다. 센터는 해발 육백오십 미터에 위치한 평창군 용평면 도사리에서 잎새버섯 배지, 재배시설 개선 등을 지원할 계획입니다. 평창군 진부면 만월 노인요양원에 요양원의 어르신들과 지역 주민들이 함께 이용할 수 있는 나눔숲이 산림청 녹색자금으로 조성될 예정입니다. 평창군이 이천십팔 동계올림픽 개최 시 세계 각국 선수 및 관계자와 관람객 방문을 대비하고 건강하고 쾌적한 환경올림픽이 될 수 있도록 진부 대관령 지역의 하수도 시설 확충 사업을 추진 중에 있습니다. 이상으로 해피칠백 평창 군정방송을 마칩니다. 다음 주에 더 알찬 평창의 소식들 가지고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함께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